논어 마음학 강설 백오십오 강입니다. 논어 제십삼 권 자로 어, 일 장 이 장 말씀 강설하겠습니다. 제십삼 권 시작하겠습니다. 언지현재, 어찌 어진 사람과 재주 있는 사람을 알겠습니까? 알 수 있습니까? 자, 일 장 말씀 보겠습니다. 자로 문정한대 자왈 선지노지니라 청익한대 왈 무건이니라. 공자 제자 자로가 정치에 대해서 묻는데, 선생님 정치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 하니까 자왈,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선지노지니라, 먼저 하고 수고롭게 하는 것이니라. 지도자는 백성보다 먼저 해야 되고 또 수고로워야 되는 것이니라, 이렇게 말했죠. 그러자 청익한데, 더 청한데 다른 또 말씀은 없습니까? 이렇게 하니까 왈 무건이니라, 게으름이 없어야 되는 것이니라 해서 세 가지를 말씀하시고 있죠. 선지 먼저 하고, 노지 수고로움을 마다하지 않고, 그 다음에 무건 게으름이 없어야 된다. 이렇게 보면은 이것을 이제 사상인에 빗대어 보면 어, 자로는 어, 논어를 읽어보면 소양인인 걸 알 수가 있지요. 근데 이제 어, 세 가지 말씀을 선지 먼저 해야 된다. 이 말은 어, 소음인에게 좀 해당될 수 있겠다. 한 발짝 앞으로 나아가서 다른 사람보다 먼저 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. 왜냐하면 어, 뒤로 물러설 수가 있으니까, 물러서 있으니까요. 그 다음에 노지, 수고로워야 한다. 이건 좀 태음인한테, 어, 여기서 말하는 건 좀 소음인이나 태음인이나 소양인이나 좀 왜곡된 사람들, 그러니까 욕심이 많은 사람들의 유형을 말합니다. 이 태음인들은 다른 사람보다 자기가 더 수고롭게, 수고롭게 일을 해야 되는데 눈치 보고 빠지는 거죠. 그러지 말라는 얘기고, 무건, 게으름이 없다. 이것은 소양인이 가장 어, 탐욕심인 나심, 게으른 마음이 마지막에 드러나는데 이것이 제일 경계해야 될 마음이죠. 그래서 어, 자로에게 공자님이 마지막에는 무건이니라, 이 게으름이 없어야 되는 것이더라. 사실은 제일 어, 탐욕심이 드러나는 것이 이거기 때문에 먼저 하고 수고롭게 하는 건 사실 소양인이 어떻게 보면 조금 잘할 수 있는 건데, 그것이 이제 욕심으로 들면은 게으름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무건을 갖다가 마지막에 말씀하시지 않았었는가, 이렇게 생각해 보겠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장입니다.仲弓이 위계시제라 문정한대 자왈 선유사요 사소가하며 거현재니라. 왈 언지 현재의 거질이 있고 왈 거이소지면 이소부지를 인기사제야. 예,仲弓이 어, 덕행에 뛰어난 아주 훌륭한 제자죠.仲弓이 계씨의 그 가신이 되어서 어, 노나라 대부 계씨의 그 어떤 어, 행정가가 되어서 문정 정사를 물은데, 정체에 대해서 묻는데, 자왈 선유사, 유사를 먼저 하고 사소가 적은 허물을 용서하며 거현재 어, 어질고 재주 있는 사람을 어, 천거 등용하는 것이니라. 이렇게 세 가지를 또 이야기해 주시니까, 왈 어찌 그 어질고 재주 있는 걸 알아서 거지 어, 등용하겠고 등용하겠습니까? 그러니까 왈 거이소지, 내가 아는 바를, 내가 아는 사람을 어, 아는 사람 가운데 어, 어질고 재주 있는 사람을 등용하면 내가 소부지, 내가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사람들이 기사제야, 버릴 사자입니다. 버려두겠는가? 그러니까 내가 주위에 어질고 재주 있는 사람을 잘 쓰면은 다른 데도 그런 사람이 있으면 추천해 줄 거라는 얘기죠. 근데 내가 어, 재주가 없고 또 어질지도 못한 아주 그 쉽게 말하면 아부꾼들만 등용하면 어, 그런 사람들 판에는 다른 사람이 아는 어질고 재주 있는 사람을 등용하지, 추천하지 않겠지요. 그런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가까이에서 잘하면은 다른 사람들이 온다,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겠지요. 여기서 이제 공자님이 또 말씀하시는 선유사, 아, 사소가 그 현재를 보면은요, 유사라는 건 어떤 공무를 말하는 거죠. 그러니까 어, 이 유사라는 건 공무를 보는 사람이잖아요. 그러니까 유사, 그 공공의 일을 먼저 하고, 이것은 소민들에게 가장 어, 중요한 화두를 가져야 됩니다. 또 사소가 작은 허물을 용서하라. 이거는 이제 소양인들의 어떤 그 표의 허용, 정직 이런 것 때문에 작은 허물은 용서해 줄 수 있는 아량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, 어질고 재주 있는 사람을 등용해서 쓸 수 있는 건 바로 태음인들에 해당되는 것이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어, 공사를 먼저 하고 적은 허물은 용서해주고 어질고 재주 있는 사람을 등용하는 것, 이것이 바로 정치의 아주 그냥 기본이고 그게 중요한 지도자의 품성이 될, 지도자의 일이 될 수 있겠죠. 그러면서 사상인으로 보면 소음인, 소양인, 태음인들이 각별하게 생각해야 될 우리의 마음 공부 아닌가, 이렇게 생각해 봤습니다.